네, 안녕하세요. 체고TV 최강우입니다. 저는 유튜브에 체대 입시 관련 영상을 업로드하는 유튜브 크리에이터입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순천향대 스포츠과학과 이공이사 수시 실기전형 예상 커트에 대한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작년과 큰 변화가 없죠? 네, 작년과 큰 변화가 없을 거예요. 재작년과도 큰 변화가 아마 없을 겁니다. 자, 작년에 예상 커트가 아니라 작년 커트가 이제 발표가 됐죠. 구백삼십팔 점입니다. 구백삼십팔 점. 올해는 어떨까요? 올해는 어, 우리가 고려해 볼 거는 경쟁률 상승분인 것 같아요. 경쟁률 상승분에 따라서 얼마나 올라갔을지. 재작년도 아마 구백삼십팔 점 요쯤이었을 겁니다. 그렇게 봤을 때는 구백사십 점대라면은 다 이제 붙는다라고 좀 예상해 볼 수 있겠죠. 구백오십 점대는 안정적이다. 구백사십 점대 경쟁률 상승분 때문에 구백사십 점대에서 커트가 잡히지 않을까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. 뭐 실기 실시에 있어서는 큰 이슈는 없었던 것 같아요. 다만 이제 경쟁률 상승, 그게 조금 걱정이고요. 삼 년 전 입결을 참고하기에는 아마 그때 아마도 실기 환산 방식이 바뀌었을 거예요. 그래서 급간 점수가 줄었을 겁니다. 예를 들어서 급간 점수가 뭐 십일 점 하던 게 한 사 점 정도로 줄었을 겁니다. 그래서 작년, 재작년 거 경쟁률 포함해서 충원까지 해서 참고해 보시고요. 제 예상은 구백오십 점대면은 합격할 것 같다. 구백오십오 점 이상은 뭐 거의 백 퍼센트 안정적인 합격. 오십 점 초반은 그래도 붙지 않을까. 사십 점대라면 뭐 사십일 점부터 사십구 점 이렇게 있겠죠. 뭐 사십 점부터 사십구 점 이렇게 있겠죠. 거기서는 어, 착한 일 많이 하면서 우리가 기다려봐야 되지 않나, 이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. 네, 허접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